이제는 언론 탓으로 넘기는 것입니까? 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언론이 자유한국당이 하는 일은 다 잘못된 것이라며 잘못된 것이라 한다며 좌파 언론이라 그러하다고 했는데 진심으로 그리 생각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한편으로는 안타깝다는 생각마저 들게 합니다. 여성 친화형 정당이 된다며 여성을 민망한 공연에 내세울 것이 아니라 진정성을 가지길 부탁드립니다. 여성 인재 영입에 적극 나서겠다고 하지만 퇴행적인 성인지 수준으로는 어불성설입니다. 진정 혁신을 하고자 한다면 시대에 맞는 성인지 감수성부터 챙기시고 국회로 돌아와 국민들의 삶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칠월 일일부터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대책 후속 조치로 국민들의 의료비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동네 병원의 이, 삼 인실과 응급실, 중환자실, 난임치료 시술 등에 대해 건강보험 지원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국민들께서는 의료비 부담이 점점 줄어드는 것을 피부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내 삶을 든든하게 하는 건강보험 보장으로 병원비 걱정 없는 사회 실현을 위해 문재인 케어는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합니다. 오늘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이천이십 년 건강보험료 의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 강화를 희망하는 건강보험 가입자를 대표하는 위원들이 건강보험 보장성 확대 강화를 절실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문재인 케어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기 위해서는 법에서 명시한 국고 지원은 필수 사항으로 국민이 부담하는 건강보험료 인상만으로 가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재부의 현명한 판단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이상입니다.